안녕하시죠? 아, 벌써 일, 어, 또 십이월, 십일월 달이 중간을 넘어버렸네요. 아, 세월 빨라요. 너무너무 빠릅니다. 아, 이분은 제목이 재밌어요. 고인돌이십니다. 고인돌 그러면 어딘가 모르게 묵직한 마음이 들죠. 묵직하신. 그래서 저도 벌써 생, 어, 뭐, 모습 자체도 묵직해 보입니다. 묵직하셔 보입니다. 묵직한 모습이죠. 여기에 하얀 음, 속옷이 살짝 보일 뿐 저쪽 편에 지퍼가 보이고요. 어, 벌써 겨울 잠바 입으셨네요. 어, 예. 겨울 잠바로 입으셨습니다. 겨울. 이제 잠깐 추운 듯 하더니 이제 다시 더워졌는데 또, 어, 비가 오고 다시 더 추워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가죽 잠바인 것 같습니다. 지퍼가 이렇게 딱 보이는 거 보니까요. 예, 예. 고인돌님. 그래서 저도 어저께, 에, 어저께, 음, 이 멋쟁이님 그려드렸고, 또, 어, 며칠 전에 그저, 그, 그저께인가요? 도가니 이분도 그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예, 고인돌님 그리는 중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 또, 음, 어디 갔나요? 여기에다 뭐 십오 점 이 색깔이 맞지 않고, 예, 여기 있네요. 이렇게 눈 있는데 살짝 돼 있고요. 예. 입술이 두툼하십니다. 두툼한 입술을 가지셨습니다. 두툼한 입술이십니다. 두툼한 입술이고요. 음, 예, 이렇게 됩니다. 입술을 또 입술 색깔 좀 넣기로 하고요. 예. 입술 색깔을 살짝 넣습니다. 남자분이라도 입술 색깔이 있어요. 입술이 약간 붉으스름해야 됩니다. 아, 아주 붉으면 안 되겠지만 살짝 붉은 색깔을 집어넣죠.
살짝만 넣습니다. 많이 넣으면 루즈 바른 것 같아서 안 돼요. 예, 살짝 넣습니다. 예, 그리고 음, 여기도 있네요. 분홍색인데 이렇게 질저를 안 좋아요. 예, 딱 적당한 색깔이 없어가지고 그러네요. 고인돌님 적당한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머리 색깔도 어떤 걸로 할까요? 음, 흰머리가 있나요? 아주 조금 있네요. 조금씩 있는, 흰머리가 조금씩 있을 뿐입니다. 조금씩 있고요. 많이 있는 게 살짝 살짝 비쳤네요. 예, 흰머리라고 할 수는 없죠. 워낙에 기름 바르셨나요? 반짝반짝하는 기분이 들어요. 예, 반짝반짝하는 기분이 듭니다. 엄마, 예, 이렇게 해서 살짝 넣고요. 네, 이렇게 하고 가죽 잠바인데, 어, 가죽 잠바에 가죽 잠바 음, 이렇게 하고 이쪽 편이 살짝 벗어졌고요. 예, 흰 지퍼날이 참 보이고요. 예. 지퍼, 예. 가죽 잠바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가죽 잠바에 가죽 잠바. 머리 색깔도 여기 약간 진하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색깔 들어갑니다. 진한 색깔로. <coughs> 예, 예. 좀 내 못생긴 얼굴을 살짝 뺄게요. 여기서 제같이 살짝 빼고 이렇게 합니다. 음, 이렇게 머리 색깔이 여기서 기름 바르셨나봐요. 머리 색깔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살짝 빛나면서 이쪽으로 됐고요. 예. 여기 지퍼가 있으면서 지퍼 날이 보이네요. 가죽 잠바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지퍼날이 어디 갔나? 예. 여기 지퍼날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퍼날이 있고, 여기 입술이 두툼하셔요. 두툼하고, 예. 음, 두툼한 머리에, 두툼한 입술에 이렇게 돼 있고요. 약간 뽀샵을 해야 돼요. 얼굴에 살짝 뽀샵이 있습니다. 예. 여기가 광선이 많이 묻어나 흰 색깔이 탁 들어갑니다. 밝습니다. 여기가 밝고요. 음, 예, 여기도 밝습니다. 뽀샵을 하는 거죠. 뽀샵이라고 그래요. 예. 뽀샵 됩니다. 뽀샵 들어갔습니다. 여기 흰색 옷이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퍼, 지퍼날이 딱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도 지퍼날이 보입니다. 예. 자, 역시 묵직하신 분입니다. 키워드의 고인돌처럼 키워드답게 묵직하신 모습입니다. 입술도 두툼하시고요. 예. 고인돌님. 이제 고인돌님도 역시 그 쇼트 영상을 멋진 음악을 해드려야 되는데, 두 분은 이제 쇼트 영상에 그 음악을 잘 넣었어요. 근데 이제 고인돌님 음악은 또 어떤 걸로 넣을까요? 이제 걱정을 해봅니다. 아, 고인돌 묵직한 음악이 있어야 할 텐데, 음, 그럼 묵직한 음악을 한번 골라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쇼트 영상 쪽으로 이동합니다. 셋, 둘, 하나, 큐!